안녕하세요, Remnant 여러분.
오늘은 삼월 이일 목요일입니다.
자, 삼월 이일 목요일 우리 Remnant들 다 함께 찬양하고 말씀도 암송하고 또 예배도 드리고 그리고 작품 남길 거죠? 오늘은 어떤 작품이에요?
우리 Remnant들 오늘은요, 그림을 자세히 보고 같은 것끼리 연결하는 거예요.
어, 오늘은 뭔가 이게 연결하는 건데 이게 뭐죠? 한번 보세요. 같은 언약을 가진 Remnant끼리 서로 연결하라고요?
아, 여기 자세히 보니까 벌써 동그라미 돼서 연결된 것들이 있네요.
근데 이게 같은 언약을 가진 Remnant끼리 연결을 해봐라. 어, 이게 굉장히 어렵네요. 우리 Remnant들 너무 어렵게 할 필요 없어요. 아무렇게나 해도 돼. 왜냐하면 Remnant는 다 함께 같은 언약을 가졌기 때문에 이게 이거고 이게 이거 다 정답이 아니에요. 우리는 다 똑같이 세계 복음화의 언약을 가진 Remnant예요. 우리 기도수첩 이게 좀 어리, 어렵고 좀 말도 안 되는 것도 있죠. 너무 긴 말씀은 막 암송하래. 그래서 우리 Remnant들 그냥 여기에 마음껏 그림도 그리고 오리기도 하고 색칠도 하고 하면서 작품을 남겨보세요. 우리 칠 세 Remnant들은 아마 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오 세 Remnant는 어려워. 그냥 어, 보면 그냥 낙서해요.
목사님 말씀처럼 우리 친구들이 그림을 보고 아, 연결시켜주고 싶은 Remnant가 있다 하면은 그냥 서로 연결시켜보세요.
그래요. 자, 그럼 우리 이 시간 다 함께 좀 길지만 이번 한 주간 암송할 아주 중요한 말씀이죠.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말씀 다 함께 암송해 봅시다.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말씀.
아멘.
자, Remnant 여러분, 오늘 금요일 이번 한 주간 여러분 계속 읽었으면 이 말씀 암송할 수 있었을 거예요. 아직 다 못 외운 친구 있으면 괜찮아요. 이번 한 주간 같이 따라서 읽었다는 거 하나만으로 충분해요. 자, 그럼 이 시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나는 십자가 사랑 가지고 나는 전 세계로 갈래요. 나는 예수님 명령 따라 갈래요. 나는 십자가 사랑 가지고 나는 전 세계로 갈래요. 나는 예수님 명령 따라 갈래요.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 놀라운 그 사랑 가지고 나도 전 세계로 갈래요. 나는 십자가 사랑 가지고 나는 전 세계로 갈래요. 나는 예수님 명령 따라 갈래요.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 놀라운 그 사랑 가지고 나도 전 세계로 갈래요. 나는 십자가 사랑 가지고 나는 전 세계로 갈래요. 나는 예수님 명령 따라 갈래요.
요셉은 보디발 장군 집에서 가정 총무가 되었어요. 보디발 장군이 요셉에게 집안 모든 일을 맡긴 이후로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보디발 장군 집에 복을 내리셔서 그 집에 포도도 많이 열리고 땅까지 축복을 받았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셔서 그는 모든 일이 잘 되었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는 보디발의 마누라예요. 우리 집에 누가 노예로 온 줄 아세요? 여러분이 잘 아는 요셉이에요. 세상에 세상에 얼마나 잘생겼는지. 그래서 전 저 요셉을 유혹하기로 했죠. 우. 제 얘기를 잘 들어보세요. 난 요셉을 유혹하네. 하지만 그는 내게 말했네.
어떻게 죄를 지어요?
계속 놀자고 말했지만
싫어요, 안 돼요.
어, 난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 요셉을 내가 힘들게 하기로 했죠. 내가 어느 날 요셉의 옷을 잡아 벗겨버렸더니 요셉은 도망가고 말았어요. 하지만 괜찮아요. 요셉의 옷은 내 손에 있으니까요. 이 옷을 내 남편에게 보여주었어요. 그랬더니 요셉은 차가운 감옥에 갇혀버렸답니다. 난 요셉을 유혹하네. 하지만 그는 내게 말했네.
어떻게 죄를 지어요?
계속 놀자고 말했지만
싫어요, 안 돼요.
아! 보디발 장군님!
하나님, 나는 이곳 감옥에 있지만 나를 이곳에 부르신 이유가 있을 거야. 하나님 아버지, 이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해주세요.
아이고, 이게 무슨 꿈이야? 어, 너도 꿈 꿨어? 너도? 응, 이상한 꿈 꿨어. 아이고, 무서워.
아저씨, 무슨 일 있어요? 얼굴에 근심과 걱정이 가득해 보여요.
아, 에, 아니야. 아니, 글쎄, 우리 둘 다 이상한 꿈을 꿨거든.
이상한 꿈이요?
그래, 이상한 꿈.
꿈의 해석은 여호와 하나님께 있습니다. 저한테 말씀해 보세요.
야야, 어서 말해봐. 아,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꿈을 꾸었는데 내 꿈에 보니까 내 앞에 포도나무가 있었어. 거기에 세 가지가 있었는데 세 가지에 싹이 나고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익었어. 그리고 내 손에 바로왕의 잔이 있었어. 내가 포도를 따서 포도의 즙을 바로의 잔에 드렸어.
아, 꿈 해석은 이렇습니다. 세 가지는 삼 일을 뜻합니다. 앞으로 삼 일 안에 임금님께서 당신을 왕궁으로 불러들이실 겁니다. 그리고 포도주 맡은 일을 계속하게 될 것입니다.
오, 그놈 그거 꿈에서 정말 잘하네. 그렇다면 내 꿈도 해석해줘. 나도 꿈에 보니 흰 떡 세 광주리가 내 머리 위에 있는 거야. 이 광주리에는 맛있는 음식들이 있었어. 그런데 새가 내 머리 위로 날아다니는 거야. 그러더니 새가 이 맛있는 음식들을 다 먹어버렸어. 먹어버렸어.
아, 아저씨, 새 광주리는 삼 일을 뜻합니다. 앞으로 당신은 삼 일 안에 나무에 달려 죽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새들이 잡아 먹을 겁니다.
뭐?
요셉의 꿈 해석대로 포도주 맡은 관원장은 삼 일 후 왕궁으로 돌아갔고 떡 굽는 관원장은 나무에 달려 죽게 되었어요. 요셉이 사실대로 말하면 감옥에 안 갈 수 있었어. 근데 요셉은 이 여자가 자꾸 자기를 유혹해서 놀자고 했는데 요셉은 죄를 짓는지 짓기 싫다 그랬어. 그러니까 이 여자가 어떻게 요셉의 옷을 홀라당 벗겨버린 거야. 장군님, 사실 제가 잘못한 게 없고요. 저 여자가 저 여자가 거짓말했어요. 이러면 되는데 요셉이 말했어, 안 말했어? 아무 말 안 했어. 내가 분명히 나는 사실대로 말하면 감옥에 안 갈 수 있는데 요셉은 아무 말 안 했어. 아니야, 여기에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을 거야. 자, 여러분도 해볼까요? 여기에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을 거야.
감옥을 지키는 사람이 요셉을 보니까 우와! 얘가 무슨 죄수야? 야, 너 일로 와봐. 너 지금부터 감옥에 있는 사람, 어려운 사람들 다 도와줘라 하면서 모든 일을 맡겼대. 이게 렘넌트야. 그랬더니 누구 만났어? 너무나 불안해서 무서워하는 사람들 만났어. 그 사람에게 요셉이 뭘 했느냐? 꿈 해석을 해준 게 아니야. 뭐를 했느냐? 여호와 하나님을 증거한 거야. 세상에는 똑같아. 지금도 똑같아요. 보세요. 지금도 하나님을 몰라서 벌벌 떨고 있고 원죄 가운데 빠져서 마귀의 자녀로 이렇게 고통당하는 사람에게 누군가 가서 말해줘야 돼. 이 사람에게 누군가 가서 말해줘야 돼. 누가 말할래? 누가 말할래? 진짜? 우리 렘넌트가 딱 가서 말해줘야 돼. 뭐라고? 당신에게 진짜 필요한 게 뭐냐? 마음과 생각이 아프고 병든 사람에게 진짜 필요한 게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만나는 길. 예수님 통해서 당신은 재앙과 저주 속에서 빠져나올 수 있어요. 예수님이 그것 때문에 오셨어요. 예수님께서 마귀의 일을 멸하신 여자의 후손으로 오셨어요. 자, 여러분들 한번 크게 따라서 합시다. 예수님은 여자의 후손. 어, 여자의 후손으로 오셔서 뱀의 머리를 상할 것이니라. 마귀를 멸하신 참왕으로 오셨어요. 그리고 당신이 당할 재앙과 저주를 십자가에서 전부 해결하신 참 제사장으로 오셨어요. 이거를 말해주는 게 바로 렘넌트예요. 여러분들이 이것을 전 세계에 증거하라고 하나님이 요셉을 강대국으로 보냈듯이 여러분 하나님을 세상으로 보내시는 거야.
렘넌트는 모든 만남 가운데에서 항상 하나님의 계획을 찾아보아야 해요. 하나님은 전도자에게 언약 가진 제자와의 만남을 허락하세요. 같은 언약을 가진 렘넌트끼리 서로 연결을 해보아요.
그림 속에 렘넌트들이 있네요. 우리 유치부에도 같은 언약을 가진 친구들, 형님들, 동생들이 있지요. 유치부를 생각하며 함께 기도해요. 그리고 오늘 유치원과 어린이집에서 처음 만나는 새 선생님, 새 친구들을 위해 기도해 보아요. 그럼 오늘의 미션 활동 시작!
어느 날 반짝 눈 떠보니 예수님은 그리스도예요. 그분이 나의 맘에 계셔 난 멋진 하나님 자녀.
승리, 승리, 승리해요. 나의 모든 걱정 슬픔 승리, 승리, 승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해요. 내 안에 계신 예수님 언제나 나를 지키시고 나를 인도하시네. 나와 함께 하시네. 승리, 승리, 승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 승리, 승리해요. 예수님의 승리, 나의 승리. 승리, 승리, 승리해요. 나의 모든 걱정 슬픔 승리, 승리, 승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해요. 내 안에 계신 예수님 언제나 나를 지키시고 나를 인도하시네. 나와 함께 하시네. 승리, 승리, 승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 승리, 승리해요. 예수님의 승리, 나의 승리. 하나님께 예배하는 어린이, 말씀으로 인도받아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어린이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죠. 하나님께 찬양하는 어린이 하루 종일 기쁨 속에 랄랄라. 하나님께 감사하는 어린이 하나님의 축복 넘쳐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어린이 말씀으로 인도받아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어린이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죠. 하나님께 찬양하는 어린이 하루 종일 기쁨 속에 랄랄라. 하나님께 감사하는 어린이 하나님의 축복 넘쳐요. 하나님의 축복 넘쳐요. 우리가 찬양할 때 사단이 물러가고 우리가 기도할 때 크신 능력 주셔요. 날 위해 죽으시고 날 위해 부활하신 우리 주님 전파할 때 나를 인도하고 응답해 주시는 사랑하는 나의 주님. 우리가 찬양할 때 사단이 물러가고 우리가 기도할 때 크신 능력 주셔요. 날 위해 죽으시고 날 위해 부활하신 우리 주님 전파할 때 나를 인도하고 응답해 주시는 사랑하는 나의 주님. 우리가 찬양할 때 사단이 물러가고 우리가 기도할 때 크신 능력 주셔요.